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고 두 점 M과 N은 각각 선분 오에이와 변 비씨의 중점이라고 했어요. 각 B가 오엠엔의 네 배고 각 C가 오엠엔의 여섯 배다. 지금 각 B와 각 C가 모두 오엠엔을 기준으로 해서 몇 배 차이가 나는지 나와 있으니까 우린 그럼 오엠엔이라는 각을요, 미지수로 놓고 출발해 볼게요. 각 오엠엔을 A라고 합시다. 그럼 각 B는 뭐가 돼요? 사 에이가 될 거고 각 C는 육 에이가 되겠죠. 얘를 그림에 표현해 보면 내가 오엠엔이라는 각 어디 있어요? 오엠엔이면 요게 작은 각이에요. 잘 보이지 않는데 요 각을 A라고 하겠다. 그럼 각 B는 사 에이가 될 거고 각 C는 육 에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에서 또 무슨 얘기를 했어요? 각 오엔엠은 십이 도입니다. 라는 걸 알려주네요. 각 오엔엠이 십이 도예요. 여기가 십이 도예요. 그럼 이제 여러 가지 삼각형의 성질들을 조금 활용을 해볼 건데, 먼저 제 눈에 보이는 건요, 요 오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오비의 길이와 오씨의 길이가 같아요. 왜요? 외심이기 때문에 그 외접원의 반지름으로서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고, 문제에서 비엔의 길이와 씨엔의 길이가 같도록 n을 중점에 잡아준 거고요. 오엔이 지금 공통변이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 오비엔과 삼각형 오씨엔은 무슨 합동이 된다? 쎄쎄쎄 합동이 된다. 합동이란 얘기는 대응되는 각의 크기가 같아져야 되거든요. 즉 뭐가 같아지냐면 각 비오엔과 각 씨오엔의 크기가 같아져요. 근데 몇 도로 같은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요. 우리가 임의로 한번 미지수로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하나의 각을 B라고 둘까요? 그럼 남은 각도 B가 될 거야. 근데 각 비오씨라는 이 전체 각이요, 누구의 두 배입니까? 각 A의 두 배입니다. 따라서 이 A라는 각을 내가 뭐라고 놓을 수 있어요? 네가 각 B구나 라고 놓을 수 있겠죠. 얘가 B야. 근데 각 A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죠. 뭐예요? A, B, C 세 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요. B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육 에이는 백팔십 도다.
따라서 각 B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 백팔십 도 마이너스 십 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관계식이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하나의 관계식만 더 찾아서 연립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제 눈에 뭐가 보이냐면 삼각형 엔오엠 이 친구가 보여요. 이 노란 삼각형에서 세 각의 합이 지금 백팔십 도거든요. 그럼 A라는 각과, 자, 요만큼 각을 뭐라고 표현할 거냐라고 하면 에이오씨라는 각이죠. 이 각이 에이오씨라는 각은 누구의 절반이 됩니까? 사 에이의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팔 에이 돼요. 팔 에이. 따라서 팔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십이 도. 즉 내가 지금 어느 삼각형을 활용한 거예요? M, O, N이라는 이 삼각형에서 세 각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라는 걸 쓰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 번식. 두 식을 잘 연립하면 내가 원하는 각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B는 하고 정리된 아이를 이 번식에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몇 도야? 백구십이 도가 백팔십 도다. 따라서 A는 몇 도가 됩니까? 십이 도가 될 거예요. A가 십이 도면 B는 몇 도예요? 육십 도예요. 따라서 내가 원하는 각은 어디야? 각 M, O, N이거든. 얘는 팔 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니까 A에 여덟 배를 하면 구십육 더하기 육십 도가 되면서 정답은 백오십육 도가 됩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점 D와 E는 각각 각 B와 각 C의 삼 등분선의 교점이다 라고 하네요. 그때 내가 원하는 건 각 비에이씨와 각 비디씨와 비이씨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고 싶은데 우선 제 눈에 삼각형이 세 개 보여요. 에이비씨, 디비씨, 이비씨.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친구가 누구죠? 디비씨 이 친구예요. 왜요? 라고 물으면 각이 이등분되고 있고 각이 이등분되고 있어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은 뭐가 되냐? 그 삼각형의 내심이 됩니다. 그래서 점 이가요. 삼각형 디비씨의 내심이에요. 어? 그럼 내심의 각의 크기 여러분 구하실 수 있죠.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각의 절반에다가 구십 도를 더한 거예요. 즉 오십오 도 더하기 구십 도가 되면서 각 비이씨가 몇 도가 되냐? 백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럼 삼각형 이비씨에서요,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백사십오 도에다가 X각과 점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예요. 따라서 X 더하기 점각이 몇 도가 됩니까? 삼십오 도가 됩니다. 그럼 난 이제 큰 삼각형으로 넘어갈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점이 백팔십 도잖아. 근데 X 더하기 점이 삼십오 도면 거기다 세 배를 했을 때 백오 도가 되므로 아, 각 A는요 칠십오 도가 되겠네요. 여기 칠십오 도. 이렇게 됩니다. 그럼 각 비에이씨라고 하는 게 칠십오 도고 각 비디씨라는 건 문제에서 줬죠? 백십 도고 마지막 비이씨는 몇 도예요? 백사십오 도가 됩니다. 따라서 이 세 각을 가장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그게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오로 나눠서 십오 대 이십이 대 이십구라고 정답을 쓰시면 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한 사다리꼴에서 에이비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고 비디와 비씨의 길이가 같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점 I와 J가 각각 삼각형 에이비디와 디비씨의 내심이다 라는 사실이거든요. 내심은 뭐예요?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된다. 따라서 비아이에 의해서 각이 이등분돼요. 에이에이라고 두겠습니다. 비제이에 의해서도 각이 이등분되므로 너는 비비라고 둘게요. 그럼 A 더하기 B가 지금 몇 도니까? 사십사 도니까 이에이 더하기 이비, 즉 각 에이비씨가요 팔십팔 도가 될 거예요. 아, 이만큼의 각이 지금 팔십팔 도가 되는구나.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에이디하고 비씨가 평행해요 라고 했으니까 평행선의 성질을 한번 써볼까? 제, 에, 트 하고 올려주게 되면 엇각의 크기가 같아지면서 요만큼이 팔십팔 도. 그럼 각 디에이비가 몇 도가 됩니까? 구십이 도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뭐래요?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아요 라는 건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라는 걸 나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따라서 각 에이디비는 몇 도가 돼요? 사십사 도가 돼요. 네가 사십사 도니? 그럼 어디도 사십사 도가 돼요? 이등변이라서 똑같이 각 에이비디도 사십사 도가 됩니다. 어, 아까 에이비씨가 팔십팔이었으니까 요 남은 이비 구간 있죠? 여기도 사십사 도가 되겠네.
이렇게 각을 체크하시고 나면 또 한 번 내 눈에 뭐가 보인다? 이등변 삼각형이 또 보인다. 비디씨가 이등변이네요. 근데 꼭지각이 지금 몇 도예요? 사십사 도예요. 그럼 한 밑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에서 사십사 도를 빼고 걔를 이 등분 해줘야겠다. 육십팔 도 나오네요. 여기도 육십팔 도가 될 거예요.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내심이라는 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라고 했으니까 각을 이등분하게 되면 요만큼은 삼십사 도가 나오겠죠. 이때 점 I는 삼각형 에이비디의 또 내심이기 때문에요. 에이아이를 연결한 선분은 구십이 도라는 각을 이등분하게 됩니다. 따라서 요 각이 몇 도가 됩니까? 라고 하면 구십이 도의 절반 사십육 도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각형 에이이디에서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를 써볼까요? 삼각형 에이이디에서 사십육 도 더하기 사십사 도 더하기 삼십사 도 더하기 각 에이이디가 백팔십 도다. 이렇게 나오면 구십 도고요. 얘가 삼십사 도니까 각 에이이디는 오십육 도입니다. 라고 구하시면 됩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서 내접원의 중심, 내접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때 가장 먼저 생각나야 되는 공식은 뭐야? 내접원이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던 것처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지만 어떻게도 구할 수 있다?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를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다. 따라서 두 값이 같아져야 되므로 삼십이, 십오 알과 같다. 알은 얼마다? 이다. 지금 내접원의 반지름을 찾았거든요. 원의 중심과 접점을 연결할게요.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안에 생기는 사각형이 뭐가 된다 그래서 우리 정사각형이 됩니다 라는 걸 배웠어요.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이 이야. 너도 이야. 너도 이고 너도 이야. 그럼 에이큐의 길이는 뭐야? 삼이야. 에이큐가 삼이라는 건 에이피도 삼이죠. 그럼 비피는 얼마야? 십이야.
비알은 얼마야? 십이야. 내가 원하는 건 삼각형 디비이의 둘레입니다. 삼각형 디비이의 둘레를 구하려고 보니까 얘네요. 자, 삼각형 디비이의 둘레를 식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선분 비디의 길이 더하기 선분 디이의 길이 더하기 선분 비이의 길이의 합과 같다. 근데 비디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비디는 비피의 길이 십에서 디피의 길이를 뺀 거죠. 디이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디이는 디에스 더하기 에스이라고 표현할게요. 마지막으로 비이의 길이는 십에서 뭐만큼 뺀 거다? 이알만큼 뺀 거다. 근데 어때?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요 두 접선의 길이는 같아지게 되면서 디피와 디에스가 같으니까 얘네 소거돼요. 마찬가지로 이에스와 이알의 길이 역시 같아지게 되면서 얘도 소거됩니다. 따라서 내가 원하는 둘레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의 내심입니다. 그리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표현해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우선 우리 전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표현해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이십을 이용해서 구하니까 아, 전체 넓이는요 십 알이에요. 근데 그 십 알이 뭐다? S다 라고 우리한테 준 거다. 지금 관계식 하나를 던졌고요. 그 다음 난 뭘 할 수 있어요? B하고 I하고 연결하게 되면 I가 내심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각이 이등분 될 거고요. 반지름 똑같고요. 빗변이 공통이고 수직이 되면서 두 삼각형은 합동이 나오게 됩니다. 합동이니까 비디의 길이와 비이의 길이가 어때져요? 비디와 비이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근데 얼마로 같은지는 모르겠네요. 너의 길이를 내가 small a라고 해볼게. 그럼 너도 a가 되겠구나. 그럼 디에이의 길이는 오 마이너스 에이가 될 거고 이씨의 길이는 팔 마이너스 에이가 될 거예요. 에이에프의 길이 역시 오 마이너스 에이, 씨에프의 길이는 팔 마이너스 에이가 되면서 십삼 마이너스 이에이는 칠이다 라는 관계식이 나오게 되고요. 결국 이에이가 얼마냐? 육이 되면서 에이가 삼입니다.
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반이 쪼개졌어요. 지금 위아래 두 삼각형의 넓이는 같아질 거니까 내가 삼각형 비이아이의 넓이만 한번 구해볼게요. 밑변이 A 삼이고요. 높이는 반지름 R이고요. 이분의 일이 되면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삼 알이 돼요. 내가 원하는 건 저 이분의 삼 알을 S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거든. 어떻게 하면 돼? 아까 세운 관계식에서 R은 해주면 십분의 일 S가 될 거예요. 얘를 그대로 아래 세운 식에 넣으면 삼각형 비이아이의 넓이가 이십분의 삼 에스가 될 거고요. 따라서 내가 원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삼각형 비이아이 넓이의 두 배가 되니까 이십분의 삼 에스의 두 배 얼마입니까? 십분의 삼 에스. 정답 삼 번이 되겠죠. 주어진 직각삼각형에서 점 C에서 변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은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랑 삼각형 씨에이치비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에이비를 이용을 해서 나타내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우리 눈에 뭐가 가장 먼저 보입니까? 에이씨비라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인데 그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에 한 번 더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이때 쓸 수 있는 공식 우리 네 개 배웠고요. 꼭 외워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한 번 더 복습해볼까요? 에이씨의 제곱은 에이에이치 곱하기 에이비야. 씨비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비에이야. 씨에이치의 제곱은 에이에이치 곱하기 비에이치야. 마지막으로 소공식이죠. 에이씨 곱하기 씨비가 씨에이치 곱하기 에이비다. 이 네 개의 공식은 여러분이 꼭 암기하고 계셔야 되는 건데 그 중에 얘는 뭘 쓰고 싶어요? 소공식을 써야겠죠. A 곱하기 B가 씨에이치 곱하기 일이다. 따라서 씨에이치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에이비다 라고 놓을 수 있어요. 자, 그때 내접원의 반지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을요, 조금 더 큰 원이니까 large R이라고 둘게요. 너 large R이야. 이렇게 두도록 합시다.
이때 요 길이가 뭐가 돼요? R이 돼요. 그럼 요만큼은 뭐가 되는 거야? 에이비 마이너스 R이 되겠죠. 왜? 아까 씨에이치가 에이비라고 했잖아. 그럼 어디도 요만큼도 에이비 마이너스 R이 될 거야. 다음 이만큼이 R이니까요. 요 길이는 뭐라고 표현하면 돼요? 에이에이치에서 R을 뺀 거야. 그럼 이만큼은 뭐가 된다? 에이에이치 마이너스 R이 된다. 어? 따라서 에이에이치의 길이 더하기 에이비 마이너스 이알이 누구랑 같아집니까? B하고 같아집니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다음은 오른쪽 삼각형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른쪽 삼각형에서 이 작은 내접원의 반지름을요, 제가 small r이라고 할게요. 그럼 너도 small r, 여기도 small r이 되겠구나. 그럼 이만큼은 뭐가 됩니까? 에이비 마이너스 small r. 얘는 small r, 너도 small r, 너는 비에이치 마이너스 small r. 따라서 얘도 비에이치 마이너스 small r이고요. 이 길이는 에이비 마이너스 R이 됩니다. 따라서요, 비에이치 더하기 에이비 마이너스 이 small r은 뭐가 된다? A가 된다. 아까 세운 첫 번째 식과 방금 세운 두 번째 식을 한번 더해 볼게요. 더하면 에이에이치 더하기 비에이치 더하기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알 마이너스 이 small r은 A 플러스 B가 될 거야. 근데 어때요? 에이에이치 더하기 비에이치가 어디야? 여기야. 일이네, 일. 즉 일 더하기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알 마이너스 이 small r이 이 A 더하기 B예요. 이 문제에서 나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큰 내접원의 반지름과 작은 내접원의 반지름의 합을 표현하고 싶어요. 어디 있죠, 걔가? 얘잖아. 이 large R 마이너스 이 small r을 우변으로 이항하고 A 플러스 B 좌변으로 넘길게요. 따라서 일 더하기 이에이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두 배의 large R 더하기 small r이야. 양변 이로 나누면 정답 나오겠네요. Large R 플러스 small r은 이분의 일 플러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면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I랑 O는 각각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과 외심이에요. 내심 보는 순간 각이 이 등분, 오른쪽이 삼십오 도면 왼쪽도 삼십오 도가 되겠구나. 즉, 각 오에이아이가 십오 도가 됩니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다음 외심 한번 써볼까요? B와 O를 연결했을 때 외접원의 반지름으로서 오비와 오에이의 길이가 같아질 거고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너 이십 도. 그럼 각 에이오비는 백사십 도. 외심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각의 정확히 두 배가 되면서 너 칠십 도. 그럼 삼각형 에이이씨에서 세 각의 합은 몇 도? 백팔십 도가 되어야 되므로 이 각은 칠십오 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느 삼각형 쓰시면 돼요? 에이비이라는 삼각형에서 이 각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각의 크기 합, 얘하고 이 십오 도의 크기 합이 외각의 크기인 칠십오 도랑 같아져야겠죠? 십오 도 더하기 각 에이디이가 몇 도가 돼야 된다? 칠십오 도가 돼야 된다. 따라서 각 에이디이는요, 육십 도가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했고요. 두 점 I와 O는 각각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자 외심이 된다 라고 했네요. 에이아이의 연장선과 외접원의 교점을 D라고 할 때 내가 원하는 거는 지금 비디의 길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뭘 줬냐면 각 씨에이디, 여기 점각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 점각과 각 씨비디 요 각이 같습니다 라는 걸 줬는데 뭐예요? I가 내심이라며. 그럼 꼭지점과 내심을 연결했을 때 무슨 일이 생겨요? 각이 이등분되면서 각 비에이디 역시도 무슨 각이 된다? 점각이 된다. 그리고 각 에이비아이의 크기를 X라고 두면요, 아이비씨 역시도 X죠. 왜요? 내심이랑 연결했으니까 각이 이등분 될 거거든. 그럼 삼각형 에이비아이 입장에서 봤을 때요, 이 각, 각 비아이디는 뭐가 되냐? 점 더하기 X예요. 왜? 이 삼각형의 외각이거든. 너가 점 더하기 X야. 혹시 보여요? 삼각형 아이비디가 무슨 삼각형이 됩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왜요? 여기도 점 더하기 X고 얘도 점 더하기 X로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지거든요. 따라서 비디의 길이는 아이디의 길이와 같아지는데 지금 아이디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아이디의 길이가 육 마이너스 이, 사가 되면서 비디의 길이 역시도 사가 되겠죠.
다음 그림에서 두 점 I와 O는 각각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과 외접원의 중심입니다. 그때 나한테 알려준 건요. 각 B가 사십 도예요 하는 순간 뭐가 보여요? 그럼 각 A는 오십 도겠구나. 에이비의 길이가 이십이고요. 비씨 더하기 에이씨가 이십팔이에요 라고 했네요. 그럼 우리 이렇게 갈까? 내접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하면 아이에프도 small r, 이씨도 small r, 에프씨 역시도 small r이 될 거예요. 그리고 B의 길이 모르니까 A, 에이에프의 길이는 B라고 한다면 지금 비씨 더하기 에이씨가 이십팔이야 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이알이 이십팔입니다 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그 다음 하나 더요. B의 길이와 누가 같아져요? 비디의 길이가 같아져요. 너 A. 에이에프의 길이는 에이디의 길이와 같아지면서 너 B. 즉 A 더하기 B가 이십이네요. 아, 이알이 팔이구나. R 얼마예요? 사예요. 우선 난 디에프의 길이부터 찾아볼게요. 디에프라는 게요, 내접원에 있는 호의 길이가 됩니다. 요만큼 호의 길이가 얼마냐. 근데 제 지금 반지름이 얼마짜리예요? 사짜리 원이고요. 중심각을 찾아야 되는데 반지름과 접선은 우리 구십 도로 만나죠? 따라서 각 디아이에프가 백삼십 도가 되면서 호 디에프의 길이는 팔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백삼십 도 나올 거예요. 다음 에이씨 호의 길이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에이씨라는 호는 어디 있어요? 아, 외접원의 일부네요. 그럼 부채꼴을 어떻게 만들어요? 외심하고 연결해서 만들어야죠. 이때 에이오씨라는 중심각의 크기는 외심이 이루는 각이잖아. 외심이 이루는 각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각의 정확히 두 배, 팔십 도가 될 거예요. 각 에이디씨가 팔십 도가 되면서 호 에이씨의 길이는 반지름 십짜리죠. 지금 지름이 이십이니까 따라서 이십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중심각 팔십 도. 에이씨에서 디에프의 길이를 빼주시면 정답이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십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M이 에이비의 중점이에요. 그럼 이 M이 뭐가 됩니까? 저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될 거야. 외심이니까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아지겠죠? 비엠의 길이와 에이엠의 길이와 엠씨의 길이가 모두 같아집니다. 얼마로요? 오로요. 그렇게 되면 엠비씨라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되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좌우 대칭 나오죠? 그래서 이 H라는 친구가 비씨의 뭐가 된다? 중점이 된다. 그럼 사네. 비에이치와 비지의 길이가 같을 테니까 너 사네. 그럼 지엠의 길이 얼마 나와요? 지엠의 길이 일 나와요. 지엠이 일이면 엠아이도 일 나옵니다. 삼각형 에이엠씨에서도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F가 뭐예요? 역시 에이씨의 중점 나와요. 그럼 너 삼, 너도 삼. 에프씨가 삼이면 이씨도 삼이 되겠죠. 그럼 엠이는 얼마입니까? 엠이는 이가 됩니다. 따라서 아이이의 길이는요, 엠이에서 뭘 빼면 돼요? 엠아이를 빼면 돼요. 네, 엠이가 지금 이고 엠아이가 일이므로 정답은 일이 됩니다.